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코로나19로 인해 힘든 긴 겨울을 지나고 아이들과 함께 활기찬 갈매기의 날갯짓을 보며 새봄을 맞이하는 가족들이 있어 영흥도 해변을 찾아보았는데요. 최정희 기자가 다녀왔습니다. 답답하고 긴 겨울의 터널을 벗어난 듯 시원한 바다의 갈매기와 함께하는 아이들은 신이 났습니다. 푸른 하늘을 나르며 바다 위에서 군무처럼 날갯짓하는 갈매기의 모습 또한 힘이 솟아 보입니다. 여기저기서 많은 가족들이 갈매기와 노느라 즐거워 보이고 갈매기도 신이 난 듯 울음으로 화답하며 주의를 나는데 가까이에서 보는 갈매기가 참 귀엽고 사랑스럽네요. 해변 동쪽 바위가 많은 곳에선 어른들은 굴을 캐고 아이들은 조약돌 놀이를 하며 시간 가는 줄 모르는 것 같습니다.
여기 사는 주민이세요?
굴 따러 왔어요. 날도 따뜻하고 그래서 나왔더니 굴이 많이 안 나가네요.
영흥도 사는 주민인데요. 굴 좀 까러 왔는데 물이 많이 안 빠져서 굴이 없어요. 갈매기가 많은 게 애들이 놀러를 많이 왔습니다. 지금 놀기가 참 좋은 데예요, 여기가요.
노을빛이 깃든 해변이 참으로 아름답군요. 따뜻한 새봄이 찾아오듯이 코로나가 사라지는 건강한 나날이 되길 빌어봅니다. 이상으로 실버넷 뉴스를 마칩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